호로이.
그렇지, 그렇지. 자, 왼쪽.
관람권을 발급하신 분들은 2층 상영관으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관람하실 분들은 상영 시간
밑에 오른쪽에 가볼까? 방향기에 가볼까? 밑으로. 밑으로. 저기 가보자. 속도계 가볼까? 어, 밑에 비행기 배가 있네.
여기가 국립과학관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잘 만들었네.
기장보다 훨씬 나은데.
<laughs> 기장도 좋습니다. 하나 이거 로이랑 들어봐. 로이 봐봐. 같이 해봐. 같이 하면 더 잘 되는 거야. 들어. 여기 위를 잡아. 거기 잡지 말고 여기 지구를 잡아야지.
엄마한테 보여줘. 아니, 아니, 엄마한테 보여주라고. 뭐 샀는지.
귀신인 줄 알았다. 나 귀신 안 봤거든. 나 귀신 안 봤거든. 너, 아, 쫑돼지. 얼굴 아저씨. 야.
삼촌의 손 넣을까?
돈 주고 사라는 거지?
간다.
확인해보고 마음. 오, 빨라, 빨라. 빨라, 빨라.
괜찮아.
와.
할 필요가 없는데? 너무
개방감이 엄청 좋네. 떨어질 것 같지?
이지안 여기 봐보세요.
너 등기대 이렇게 너. 와! 와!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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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고래.
진아, 그냥 바다 들어갔잖아. 너무 시끄럽게 떠들어서.
바다 빠질 수 있다.
와, 바닥 밑에 그 돌이 보인다. 돌 검은 색깔.
얘들아, 바다에 빠질 수도 있어.
얘들아는.
물고기가 잡아먹으려고.
야, 지금 지안 저거 봐.
이 물갈퀴를 이용해서 물속입니다.
저 산속에서도 여기 물고기 있어요.
어, 까지예요, 얘들. 너희만 얘들 맞지? 왜 안 되지?
이게 달아서 안 돼. 없지.
야, 조명을 이용해서 사진을 훔쳐라.
진지하다, 애들. 하나야.
우리 안 끝났는데.
안아주면 눈이.
아.
비하인데 비하.
이거 약간 동양인 비하 그건데. 살살 만져야 돼. 세게 만지면 아야.
하나 느낌 어때? 거칠해? 거칠거칠해?
그래야 되게
거칠거칠하지 않을 것 같은데. 부드러울 것 같은데.
네,
엄청 부드러운데?
목에 감아볼래?
하나 감아봐.
하나도 목에 감아보세요. 엄마 보세요. 엄마 보고 김치 해보세요.
에이, 장난치는 것 같은데.
김치.
아니잖아. 오케이. 하나.
그런데 쟤.
이호야. 근데 봐야지. 그렇지.
지안 유튜브 나왔다, 유튜브. 지안 앞에 보세요. 유튜브 나와야 되니까.
아, 유튜브 나와야
야, 지안. 지안 유튜브에 나오는 거라니까. 앞에 보세요.
텔레비전에 내가 나오는 거야.
텔레비전 나오는 거야.
텔레비전에 내가 나오는 거야.
봐봐. 다 먹었고요. 다 먹었고요. 다 먹었습니다. 봐봐.
싫은데요.